도형의 방정식 중에서 X축 또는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보겠습니다. 백칠십육 쪽 중심 좌표가 A, B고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, 중심 좌표가 A, B이고 Y축에 접하는 방정식 봅시다. A, B라는 거 엑스 마이너스 A가 영이 되는 값 A죠. Y 마이너스 B가 영이 되는 값 B죠. 그리고 B의 제곱, B의 제곱이라는 거는 X축에 접하기 때문에 B의 제곱이 돼요. Y 마이너스 B가 영이 되는 값이 B인 것의 제곱. 그림으로 보면 좀 쉬운데요. X가 A, Y가 B. 그런데 얘가 X축에 접한다고 했잖아. X에 붙어 있으니까 얘는 Y 값이 반지름이 되겠죠. 그러니까 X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이니까 B의 제곱. 그렇다면 똑같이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A, B이고 X축이 아니고 Y축에 접하니까 반지름 값이 A가 되겠죠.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, 반지름이 A의 제곱이 됩니다. 문제 이십일 번 볼게요. 다음 그림에 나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라. 일단 중심, 중점부터 파악을 해봅시다. 사, 이니까 영이 되는 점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r 제곱인데 이렇게 어디에 붙어있죠? X축에 붙어있으니까 y, y 값인 이의 제곱이 사. 이 친구가 원의 방정 모양이 되겠죠. X축에 접한다는 건 y 좌표 값에 절대값을 붙인 것의 제곱이에요. 그러니까 이의 제곱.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봅시다. 자, 다음 점을 중심으로 하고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어요. 일단 대충 그림 그려보면 이, 일, 여기 이, 일에 이런 모양이 원의 방정식이 될 건데 얘가 X축에 접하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렇다면 반지름 몇이죠? 일, Y값. 따라서 주어진 원은 중심이 이, 일이라고 하고 X축에 접하니까 반지름 길이는 절대값 중심의 Y좌표가 일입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얘가 X축에 접하니까 여기 Y값의 제곱 일. 그 다음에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봅시다. 자, 다음 그림에 나타내는 원의 방정식. 일단 일, 사죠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반지름 값이 일. 그냥 봐도 일이고 이 경우에 얘가 지금 y축에 붙어 있잖아요. 그러면 x, 얘가 일이 되는 값 일, 일의 제곱이죠. 자, 삼십이 번 봅시다. 다음 점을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봅시다. 이, 삼, 이, 삼을 중심으로 해요. 그리고 y축에 접한다. 이렇게 모양 되겠죠?
모양이 이런 식으로. 자, 이 친구가 y축에 접한다고 했으면 뭐라고 했죠? x값이 영이 되는 이 삼. 삼의 삼의 제곱인가요? y축에 접한다고 했으면 반지름에 기우면 중심의 x좌표, x좌표 삼이 아니고 이의 제곱, 즉 사가 되겠죠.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이의 제곱인 사. y축에 접하면 x값, x값 절대값의 제곱. 오케이? 끝.